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33장 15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33장 15절부터 21절까지 말씀. 우리는 새벽 기도회 때는 새번역 성경으로 봉독을 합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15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의롭게 사는 사람, 정직하게 말하는 사람, 권세를 부려 가난한 사람의 재산을 착취하는 일은 아예 생각하지도 않는 사람, 뇌물을 거절하는 사람, 살인자의 음모에 귀를 막는 사람, 악을 꾀하는 것을 보지 않으려고 눈을 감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들이 안전한 곳에 산다. 돌로 쌓은 견고한 산성이 그의 은신처가 될 것이다. 먹거리가 끊어지지 않고 마실 물이 떨어지지 않는다. 내가 다시 한번 왕의 장엄한 모습을 볼 것이며 백성은 사방으로 확장된 영토를 볼 것이다. 너는 지난날 무서웠던 일들을 돌이켜보며 격세지감을 느낄 것이다. 서슬이 시퍼렇던 이방인 총독, 가혹하게 세금을 물리고 무리하게 재물을 빼앗던 이방인 세금 징수관들, 늘 너의 뒤를 밟으며 감시하던 정보원들 모두 옛날 이야기가 될 것이다. 악한 백성, 곧 내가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로 말을 하며 이해할 수도 없는 언어로 말하던 그 악한 이방인을 다시는 더 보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마음껏 절기를 지킬 수 있는 우리의 도성 시온을 보아라. 옮겨지지 않을 장막 예루살렘을 보아라. 우리가 살기에 얼마나 안락한 곳인가. 다시는 옮겨지지 않을 장막과도 같다. 그 말뚝이 영원히 뽑히지 않을 것이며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함께 읽습니다. 거기에서는 주님께서 우리의 능력이 되시니 그곳은 마치 드넓은 강과 시내가 흐른 곳 같겠지만 대적의 배가 그리로 오지 못하고 적군의 군함이 들어올 엄두도 못 낼 것이다. 아멘. 지상의 장막에서 하늘의 장막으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의 주제 말씀은 바로 장막입니다. 장막은 두를 장자를 써가지고 이렇게 막을 둘러서 바람을 막을 수 있는 그런 텐트를 말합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초막이라는 게 나오죠. 초막은 옆이 뚫려가지고 그냥 해만 막을 수 있는 게 초막이고, 장막은 옆까지 둘러가지고 바람까지 막을 수 있는 것이 장막입니다. 그러니까 장막은 잠도 잘 수 있고 일상생활도 가능하지만 초막은 일상생활이 굉장히 좀 어려운 그런 햇빛만 맞는 그런 기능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회 때 치는 텐트는 초막이고 야영 가서 치는 텐트가 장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장막이라고 하는 똑같은 히브리어가 문맥에 따라서 어디서는 회막이라고 부르고 어디서는 성막이라고 불러요. 다 이게 똑같은 단어인데 이제 또 용도와 목적에 따라서 이게 약간씩 우리말 용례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쭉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여러 가지 것들을 좀 많이 배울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장막에서 생활하는 나라가 아직도 있죠. 몽골에 가면은 이렇게 게르라고 하는 이런 장막에서 그들이 생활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몽골 여행을 다녀오신 분들이 한결같이 입을 모아서 말하는 게 있다고 합니다. 바로 두 가지가 너무 불편한데, 첫 번째로는 음식이고 두 번째로는 화장실이라고 합니다. 양고기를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양고기가 진짜 냄새가 아주 심합니다. 진짜 저같이 고기 냄새 거의 못 맡는 사람도, 전 인도에서 한번 그 새끼 양을 잡아서 먹어봤는데요. 죽어가지고 그래서 억지로 이제 먹었었는데 우유에 거의 재워놓다시피 해가지고 그 당일날 못 먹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재워놨다가 이제 냄새 좀 빠지면 그때 먹었는데도 난 진짜 별로더라고요. 예. 죽은 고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진짜 맛없었는데, 가신 분들 말로는 몽골 음식 특징이 <laughs> 오히려 고기의 잡내를 최대한 살리는 걸 좋아한대요. 그게 신선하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딱 먹은 순간 이런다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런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라서 음식이 좀 어렵고, 그리고 화장실이 그렇게 어렵대요. 왜냐하면 저렇게 이동식 텐트 이런 데서 하다 보니까 다 그냥 밑에 구멍 파고 그런 화장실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맨날 양변기를 쓰다가 이게 그냥 좌식 무슨 이게 푸세식도 아니고 <laughs> 그냥 야외에다 그렇게 볼일 본다는 게 너무 안 맞고 힘들더라는 거죠, 현대인들한테. 자, 여기서 우리가 장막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장막은 오래 살기 힘들어요. 계속 이동해야 하다 보니까 상하수도 시설이라는 것 자체를 만들 수 없지요. 물도 떠와야 되고 화장실도 그때그때 볼일 보고 덮어줘야 되고 모든 것이 불편한 게 사실은 장막 생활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불편한 장막 생활을 가지고 있느냐? 유목민이니까. 이 양들이나 소나 이런 걸 키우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텐트를 짊어지고 이동하는 게 유목민의 삶이지, 유목민의 삶은 굉장히 불안하고 어렵고 힘들다는 거예요. 이 거주 형태만 봐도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막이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 신구약 다 나옵니다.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 단어 자체가. 자, 왜 이렇게 장막이라는 단어를 많이 썼을까 생각해 보면 우리네 이 지상에서의 인생이 장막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이사를 많이 다녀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전체 국민 중에 약 50%가량이 전세를 살고 있기 때문이죠. 전세의 가장 특징은 역시 계약 기간이 끝나면 집을 옮겨야 된다는 겁니다. 저도 어쩌든 이제 부교역자 생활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는 일이긴 한데 이사를 참 많이 다녔습니다. 제가 계산해 보니까 4년 동안 10번 이사한 적이 있더라고요. 그 정도로 많이 이사를 하고 이사를 하고 이사를 했는데, 자, 그렇게 이사를 하다 보면 이제 진짜 힘들어요, 솔직히. 한편으로는 서럽기도 하고 왜 돈을 다 익스프레스한테 갖다 바쳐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들겠죠. 이렇게 불안한 삶을 영위하는 것이 장막 생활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이 지상에서 사는 것이 이렇게 불안한 인생이라고 딱 장막에 빗대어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의 삶은 이곳에서 불안불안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봐야 하는가? 저 바로 하늘의 영원한 장막을 봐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그 장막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본문 20절 말씀 보니까 우리 절기 시온의 성을 보라. 내 눈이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자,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은 그냥 부동산입니다. 옮겨지지 않는 그냥 집이죠. 그렇게 옮겨지지 않을 집을 만들고 나면 거기에 상하수도 될 수 있고 다 될 수 있는 거죠. 그거를 보여주는 환상이 에스겔의 새로운 성전, 새로운 예루살렘 환상입니다. 거기서 나온 물이 바다로 가서 바다를 이루잖아요. 물이 흘러야 사람이 살 수 있는 거예요. 장막은 물을 떠가야 되지만 집은 물이 나오는 것 아닙니까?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기 때문에 그곳에서는 생명수가 흐르게 됩니다. 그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으로 뚜벅뚜벅 걸어가는 사람들이 바로 지상에서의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상에서의 삶은 옮겨질 장막의 삶입니다. 불안합니다. 어렵습니다. 그렇게 불안하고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죄에 노출되어 사는 겁니다. 유목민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낭만적이지 않습니다. 베두인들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실제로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만 이 베두인들이 이 유목민들의 생활이 궁금하다고 하는 관광객들을 납치해서 인신매매를 해버리고 살인을 하고 그런 일들이 진짜 빈번하게 많았습니다. 지금도 중동 쪽에서 이 유목민, 베두인이라고 하면은 절대로 접촉하지 말아야 할 강력한 아주 위험군에 속한다고 그렇게 말들을 합니다. 유목민들은 항상 옮겨 다니기 때문에 여기서 범죄를 저지르고 저기로 가면 그만입니다. 잡을 도리가 없지요. 그래서 유목민들은 쉽게 폭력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하는 폭력.
그냥 여기서 한탕 뛰고 저기 가서 살면 되지. 누가 나 잡겠어. 경찰도 무서워하지 않고 공권력도 무서워하지 않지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랍비에 남긴 문헌을 보면 유목민들과는 상대를 하지 말아라 라는 그런 말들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이 1차적으로 안식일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이죠. 뭐 짐승 돌보는 사람이 어떻게 안식일을 지키겠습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양을 팔고 소를 파는 그런 유목민들은, 그러니까 목자들은 그 당시에 굉장히 예수님 당시에 천대받는 직종이었어요. 그런 천대받는 직종인 목자를 예수님께서 비유로서 주가 너희들을 지키신다, 너희들은 양이고 나는 목자다라고 하신 것은 사실 그 당대 사람들이 볼 때는 엄청나게 파격적인 그런 비유였습니다. 뭐 적절한 비유는 아닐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 우리로 치면은 나는 오야붕이고 니네는 조직원이요, 내가 니들을 돌볼 거요, 거의 이 정도로 사람들이 볼 때는 뭐 저런 심한 비유가 뭐야 랄 정도로 목자의 비유는 대단한 비유였던 것이죠. 자, 이렇게 지상에서 이 거주지가 명확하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범죄에 쉽게 범죄의 유혹에 노출되어 있죠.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 거주하지 아니할 장막, 이 장막에 살다 보니까 우리는 죄의 유혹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냥 여기서 살다 끝날 인생인데 여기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냥 제약 없이 무언가를 하고 싶은 그런 유혹에 노출되어 있죠. 그래서 영원히 움직이지 아니할 하늘 장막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며 산다고 오늘 본문이 또 이야기합니다. 본문 15절과 16절 말씀 보니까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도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왜 이 지상의 장막에 거하여서 유목민 그런 사람들이 그런 범죄 유혹에 노출되겠습니까? 이것만 하면 당장 편하니까, 이것만 하면 그냥 당장의 위기를 벗어날 수 있으니까 남을 속이고 빼앗고 하는 그런 유혹에 노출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원히 움직이지 아니할 장막, 그 영원한 도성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저렇게 악을 행하지 않고 선을 지킨다는 겁니다. 그렇게 선을 지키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의 양식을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시고 그의 삶 가운데 죽지 아니하도록, 핍절치 아니하도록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지상을 살아가는 동안 반드시 지키고 있어야 할 믿음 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우리가 왜 이 땅을 사는 동안 도덕적으로 살아야 됩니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남들이 도덕적으로 살기 때문에 그게 아니에요. 도덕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세상이 막 박수를 쳐주기 때문에 그것도 아닙니다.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는 삶을 살 때 주님께서 내 삶의 나머지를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정직하게 산다고 남이 알아주는 건 아닙니다. 심지어 정직하게 사는 나를 보며 비웃을 때도 있을 겁니다. 야, 요령 좀 피워. 그거 이렇게 이렇게 가야지. 그래야 네가 살아. 그런 말 많이 할 겁니다. 실제로 배달라이더 하는 이제 제 지인들이 그런 말 하더군요. 신호를 지켜서는 수익이 날 수가 없다고. 그냥 가야 된다는 겁니다. 방금 다 놓치는데? 그러니까 불법을 편법을 저지르지 않고는 수익이 안 나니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해요. 그거 정말 이해해요. 안 그러면 당장 수입이 오늘 10,000원 뭐 다 날아가 버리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제가 어렵지만 결단하고 지켜보겠습니다. 그렇게 선을 지키고 라인을 지키고 법을 지키고 그렇게 사는 삶이 어렵죠. 당장은 가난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것을 할 때 주님께서 너의 양식을 공급해주고 너의 물을 공급해주고 너의 삶 가운데 풍요롭게, 물론 엄청나게 풍요롭지 않을 수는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엘리야의 까마귀 이야기를 들으면 되게 은혜롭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서 먹을 걸 공급해 주셨다. 까마귀가 물어오는 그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요만큼이요. 그때 까마귀가 비닐봉다리가 있어가지고 비닐봉다리 이렇게 물고 나르는 게 아니잖아요. 요만큼씩밖에 줄 수 없어요. 그런데 그 요만큼씩 먹어도 우리가 죽지 않아요. 의인은 죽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죽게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장막을 살면서도 하늘의 영원한 장막을 바라보며 용기를 내서 지혜를 내서 믿음의 힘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룩한 삶, 바른 삶, 의로운 삶을 힘겹지만 지켜나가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절과 2절 말씀 보니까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아멘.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 바로 그 천국을 향한 분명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던 동안 겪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낙심하고 그렇게까지 실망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관계에 실망하고 여러 가지 나의 인생의 실패 때문에 낙심하고 하는 그 모든, 그렇게 절망하는 모든 근원적인 것은 내 안에 천국을 향한 분명한 신앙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천국을 향한 분명한 믿음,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실패하거나 좌절해도 낙심하지 않고, 그래, 실패할 수 있지. 그래, 넘어질 수 있지. 왜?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영원한 장막이 아니기 때문에. 텐트 옮기다 보면 줄이 끊어질 때도 있고 못이 나가버릴 때도 있고 온갖 것이 상할 때도 있고 물이 없을 때도 있고 먹을 것이 부족할 때도 있고 온갖 것이 불편한 게 당연한 건데, 땅에 있는 장막이 아니라 옮겨지지 않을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살 때 우리의 일상생활은 정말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로 제가 평생에 단 한 번의 설교의 기회가 남아있다면 저는 이 설교를 하고 싶습니다. 우리 다 같이 천국을 신뢰하며 천국에 갑시다. 천국을 신뢰하며 천국. 그게 없으면 기독교 신앙은 성립할 수가 없어요. 그것이 있어야만 우리가 정말 이 땅을 살아가면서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그 땅을 바라보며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정체성을 뭐라고 부르냐? 나그네 혹은 거류민이라고 불렀습니다. 나그네 혹은 거류민이라고 하는 말을 잘 보면 이 거류라는 단어 자체가 임시로 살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이제 라틴어로 번역할 때 이 단어를 페레그리누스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것은 로마 제국 당시의 공식 명칭이었습니다. 로마 제국 국경 안에 살고 있지만 완전한 로마 시민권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로마법의 권한과 보호 등에서 제외된 사람들, 이 사람들이 페레그리누스였어요. 지금 우리로 치면은 외국인 노동자들인 겁니다. 외국인 노동자들. 외국인 노동자들이 투표권이 없죠. 그러니까 완전하진 않은 겁니다. 자, 그런 페레그리누스, 나그네와 거류민, 그게 우리 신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지상을 살면서 서러운 일을 당합니다. 이 지상을 살면서 어려운 일을 당합니다. 믿는 자이기 때문에 더욱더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게 아무리 자유민주주의 국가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런 일을 당한다는 거예요. 어제 예배를 마치고 나서 굉장히 보고 싶은 영화가 있어서 다녀왔습니다. 신의 악단이라는 영화를 보고 왔는데 여러분 참 은혜로운 은혜로운 영화입니다. 기독교 영화인데요. 북한에서 이렇게 위장한 찬양대를 조직했는데 이제 그 외국의 NGO로부터 지원금 받기 위해서 아, 우리도 교회가 있다라는 식으로 이제 선전을 하려고 가짜 찬양대를 조직을 했어요. 근데 가짜 찬양대를 조직을 했는데 이 사람들이 찬양을, 특히 북한군 간부가 찬양을 부르다가 예수님을 영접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남을 살리기 위해 죽는 그런 영화 스토리인데 참 진짜 찬양도 은혜롭고 내용도 감명 깊어서 시간 되시는 분들 꼭 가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이제 그 윤설미 씨라고 하는 이분도 탈북민이신데 이분이 이제 리뷰를 이렇게 한 게 참 리뷰가 감동적이었어요.
자기가 이제 한국에 온 지 11년, 탈북한 지 11년이 됐는데 11년 동안 북한에 있을 땐 당연히 뭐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은 죽으니까 그런 말 못했는데 한국에 와서도 내가 기독교인이란 말을 못하더라는 거예요. 구독자가 떨어져 나가니까. 너 예수쟁이야? 하면서 구독을 취소하고 그만 나가더라요. 댓글에 당신 교회 다녀요? 아우 지겨워요 하고 교회 얘기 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가 위축됐었대요. 어? 나는 자유의 나라에 왔는데 자유의 나라에 와서 예수를 말하기가 오히려 이상하게 위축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11년 동안 이거를 자기 유튜브 채널에서도 마음껏 말을 잘 못했대요. 자꾸만 안 좋은 댓글이 달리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서 아, 내가 북한에서도 그 말을 못했지만 한국에 와서도 그 말을 못하고 있었구나. 그 보이지 않는 사회의 압박과 핍박에 이제는 좀 그런 걸 내려놓고 정말 더 주님을 더 많이 찬양했다 막 뚝뚝뚝 울면서 얘기를 하는데, 저도 예배 그 영화 중간에 진짜 막 마음이 울컥울컥 해가지고 많이 울었거든요. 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북한이 됐든 이 남한이 됐든 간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지금 세상에서 내가 예수 믿고 다닌다고 하면 주변에서 뭐라고 합니까? 이상한 사람 취급하죠, 이제는. 야, 같이 교회 가자 하면은 이상한 사람 취급합니다. 우리가 작년 4월 달에 우리 동네에서 어린아이들 초청해가지고 이렇게 잔치를 했었었는데 그때 전단지 돌려가면서 그때 알았어요. 이상한 사람 취급해요. 이상한 사람. 우리 동네에 아마 6학년쯤, 올해 6학년 됐을 거예요. 남자애 한 명 있어요. 염색하고 맨날 자전거 타고 막 빙글빙글 돌아다니는 그 남자애 한 명 있어요. 우리 옆라인 살아요. 걔가 진짜 토요일, 일요일 되면은 맨날 자전거 타고 빙글빙글 돌아다녀요. 걔를 이제 한 번, 두 번 정도 우리 교회 와서 이제 간식도 주고 했단 말이에요. 걔가 그러고 나서 집에 가서 혼났어요. 이상한 데 뭐 어떡하려고 그런 데 가냐고. 아니, 자기 아들 맨날 여기를 그냥 자전거 타고 맨날 싸돌아다니는데 그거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교회에 오는 것만 뭐라고 하더라고. 이상한 데면 어떡하냐고. 이상한 데 취급을 당하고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교단이 어떻고 제가 무슨 뭐 문교부 비인가 학교 나왔겠습니까? 나름 이름 있는 학교 나왔다고 아무리 얘기해도 안 믿어요. 이상한 사람 취급을 당해요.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지상의 장막이 이런 거예요. 그런 지상의 장막만 바라보면 우리 믿음 생활도 못하고 신앙생활도 못하고 일상생활도 어렵습니다. 영원한 장막, 옮겨지지 아니할 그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온전히 바라볼 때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때로는 서러운 일도 당하고 때로는 눈물 나는 일도 겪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고 그 영원한 장막을 향해 올곧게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여러 가지 믿음 생활에 어려움을 겪더라도 그 영원한 장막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의 승리를 거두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단의 말씀 시편 119편 17절부터 19절까지 말씀 우리가 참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아멘. 사랑하는 지혜의빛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결국 사라져버릴 지상의 장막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영원히 움직이지 아니할 천국, 그 하늘 장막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의 모든 믿음의 시련을 이겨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 주만 바라볼지라 부른 후에 기도로 각자 개인 기도로 또 마치겠습니다.